우리 이 시간 이사야 3장 13절에서 4장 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3장 13절에서 4장 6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중에 종부들과 고아들을 심판하러 서시리니 거두를 삼킨 자는 너희 목이 가난한 자에게서 차지한 유물이 너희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소리를 지르고 성을 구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들이나 들이로 들으며 나눠는 존재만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대의 경비가 상하는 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망사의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방아쇠와 가죽 사슬과 실한 사슬과
반지와 코고리와
과 갑옷과 목도리와 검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 예루살렘이 대신하고 거룩이 그를 대신하고 제 무리가 몽상으로 그를 대신하고 붉은 제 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스스로 거칠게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전쟁한 철과 더 못할 것이요 시온 성자의 땅에 앉으리라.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고 여호와의 것이요 그 땅의 소년은 이스라엘의 태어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요.
시온에 <clears throat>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것과 심판하는 시온의 딸들의
<clears throat>
예루살렘의 길을 지키면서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여호와께서 낮에는 불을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하나하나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시는 신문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십니다. 백성의 장로와 고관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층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이스라엘을 돌보고 이끌어야 할 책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책임을 내팽개치고 백성들을 잔인하게 괴롭혀 자신의 이익을 채웠습니다. 14절 말씀에 보시면요, 3장 14절을 보시면 그들을 가리켜서 포도원을 삼킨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포도원을 삼켰다라는 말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갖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의 고관들이 백성들의 재산인 포도원을 강탈했습니다. 또 더하여서 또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 포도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이사야에 많이 등장합니다. 곧 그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은 백성의 재산을 탈취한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인, 하나님의 백성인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부터 강탈하여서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괴롭힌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지음받았는데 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고관들이 자기를 위하여, 자기 자신의 만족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것입니다. 곧 그들은 사람을 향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도 끔찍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16절 이후에 보면 또 시온의 딸들의 범죄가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온의 딸들은 1차적으로는 귀족층의 여인들을 가리킵니다. 이 시온의 딸들도 두 가지 의미를 갖는데요. 먼저는 이제 귀족층의 여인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등장하였던 14절에 등장하였던 장로와 고관들의 부인 혹은 그 딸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14절과 16절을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 지배층의 가족들, 이스라엘의 지배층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끔찍한 죄악을 저질렀다라는 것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지배층 안에 죄악이 널리 퍼졌고 아주 깊게 퍼져 있었던 것입니다. 16절 이후에 기록된 이 시온의 딸들의 범죄도 우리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온의 딸들, 이 여인들의 죄악은 엄청난 사치였습니다. 육체의 아름다움과 자신의 부를 자랑하기 위하여 온갖 장신구들을 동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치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14절 말씀에 좀 그런 의미가 많이 나타나는데 음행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남자들을 유혹하여 음행을 저질렀던 것이죠. 곧 그 시온의 딸들의 범죄, 고관들의 여인들의 범죄는 육체의 아름다움을 통하여서 육체의 아름다움을 과시하고 육체의 아름다움을 자랑하여서 음행을 저지르고 그 음행으로 말미암아 더 심각한 타락을 경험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자랑하였던 그 육체의 아름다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에서 시작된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장신구를 사기 위하여 사용하였던 그들의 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재산을 강탈함으로 그들이 소유했던 것이었습니다. 곧 그 여인들의 아름다움은 실제로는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럽고 부끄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24절에서 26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자 그 모든 아름다움이 사라지고 더러움과 비참함만이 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4절에 보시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리고 남자들, 고관들 역시도 용사들도 칼과 전쟁에 다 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들의 비참함이 4장 1절에 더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결혼을 간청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4장 1절의 말씀은요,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우리가 먹고 사는 거, 우리가 입을 옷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다만 우리와 관계를 해달라라는 의미입니다. 관계를 해달라. 그러니까 남자가 전란에 다 죽었잖아요. 3장 26절, 25절에 보면요, 남자가 없는 겁니다. 자기들의 육체의 아름다움으로 그렇게 많은 남자를 유혹했는데 남자가 한 명도 없어서 여러 여자가 한 남자에게 관계를 해달라고 부탁하고 그렇게 해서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아이를 낳지 못하면 가장 큰 수치였고 부끄러움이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얼마나 이게 비참한 모습입니까? 육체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남자를 유혹하였던 그 여인들이 오히려 남자에게 택함을 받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이 딸, 시온의 딸이라고 할 이 딸은 하나 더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이 딸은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키는 은유이기도 합니다. 시온의 딸, 이럴 때는 고관의 여인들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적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적인 만족과 자랑에 몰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간음을 저질렀죠. 육체의 간음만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간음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많이 우상 숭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3장 우리 그 18절부터 보시면은 여인들이 가졌던 그 장식품들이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식품들 중에 어떤 것들은 우상 숭배의 도구로 쓰이기도 했던 것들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육체의 아름다움을 자랑하여 육적 간음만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여 영적 간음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4장 1절은 단순히 음행의 결과만이 아니라 우상 숭배의 결과가 무엇인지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많은 신들을 섬겼지만, 많은 신들에게 도움을 청하였지만 이스라엘에게는 그 어떤 우상도 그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이 버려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4장 1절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고관에서부터 온 민족, 온 백성들까지 다 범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거룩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거룩하게 하시는 일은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의 역사로 이루어집니다. 곧 심판하시는 영과 소멸하시는 영이 씻기시고 청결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심판과 죄와 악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후에 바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고 회복하게 됩니다. 5절, 그러니까 4장 5절과 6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이 모든 일이 벌어지고 이 모든 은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죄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들의 죄를 심판하시며 죄와 악을 멸하심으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4장 1절에서 6절, 특별히 이제 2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고관들의 범죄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조그만 권세만 생겨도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을, 아랫사람들을 괴롭힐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를 강탈하여 내 것으로 삼을 때가 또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육체의 자랑을 이렇게 내세우고 음행을 기뻐하고 우상을 섬기려 할 때가 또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우리를 돌아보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우리도 소멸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아있고 지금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며 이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도 다시 거룩하게 회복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심판과 소멸의 그 죄값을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값을 감당하심으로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거룩과 청결함과 생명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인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야말로 4장 2절에 기록되어 있는 여호와의 싹이십니다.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하시는, 회복하게 하시는 그 싹이, 그 생명의 싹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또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스라엘의 죄악의 모습을 보니 우리의 죄악의 모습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것을 강탈하고 하나님을 외면하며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던 우리의 죄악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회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믿음 가운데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